안녕하십니까. 유유자적 전원생활TV. 잘 잤어? 웬일로 밥을 다 먹었어 오늘은? 기다려, 밥 줄게. 야, 밥 먹어. 오늘은 4일 만에 고사리 따라가야 돼. 고사리 많이 올라왔을 거야. 이틀이 좀 늦어졌죠? 5월달에 들어서니까 고사리 따는 시간이 좀 점점 늘어집니다. 짱가 또 혼자 있다고 울지 말고, 응? 고사리 따을 동안 집 지키고 있어. 또 울지 벌써 자식이. 응? 뭘만 산에가 울라고 그래 벌써 자식이. 집 잘 지키고 있어, 알았지? 잠깐 한 시간도 안 걸려 임마, 알았지? 짱가야, 뭐 벌써 깨갱거리고 있어 임마. 기다려. 밥 먹고 있어, 밥. 뭐 벌써부터 임마 울고 있어. 창피하게. 짱가는 자기만 떼놓고 고사리 따라간다고 지금 또 울고 있습니다. 아침 햇볕이 찬란히 밝아오는 새벽 6시 반입니다. 짱가는 자기만 빼놓고 갔다고 지금 막 짖고 있죠. 하여튼 5월 들었으니까 고사리 올라오는 속도가 좀 느려졌습니다. 그래서 4일 만에 왔더니 안 나오던 곳에서 또 고사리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쪽은 좀 고사리가 저 위쪽보다 좀 늦게 나오고 있죠. 한 달 이상 늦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와, 이건 엄청 큽니다. 이렇게 또 뒤늦게 고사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고사리 꺾은 자리가 더 많이 보이죠. 그리고 이 동쪽으로는 거의 고사리가 안 나왔었는데 지금 막 나오고 있습니다. 나오는 시기가 다릅니다. 위쪽하고 이쪽하고. 역시 산 쪽으로 되돌아간 고사리가 아주 굵고 실하죠. 계속 산 쪽으로 번져갑니다. 명이나물도 침범하고 고사리 밭이 점점 커져가고 있습니다. 짱가는 지금도 울부짖고 있습니다. 왜 나만 빼놓고 갔어 하고 울고 있습니다. 4일 만에 왔더니 저번만큼 땄죠? 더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명이나물 좀 따라가려고 왔더니 벌써 꽃이 폈죠? 한 장 남기고 다 땄더니 벌써 꽃이 피고 있습니다. 명이나물 꽃입니다. 명이나물 잎을 따고 있는데 많이 늙었죠? 하여튼 명이나물도 지금 이제는 많이 세월이 지나서 꽃을 피우면서 색깔이 누렇게 변하고 있습니다. 누렇게 변하기 전에 딸 수 있는 잎은 다 따야죠. 하여튼 명이나물 잎이 쌈싸먹으면 아주 맛이 좋습니다. 마늘 냄새가 나서 산마늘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멧돼지가 이쪽으로 지렁이 잡아먹으러 내려와도 명이나물은 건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멧돼지가 마늘 냄새를 싫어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잎을 한 장 남기고 따면 됩니다. 올해 심은 거죠. 3월, 4월에 4, 5년생을 사다가 심었습니다. 야, 여기도 그래도 딸 게 또 있네. 꽃도 피고 하여튼 명이나물도 하얀 꽃이 피면은 멋있죠. 여기서 씨가 맺혀서 또 떨어집니다. 바닥으로 떨어지면 내년에 또 1년생 명이나물 새싹이 올라오죠. 그런 식으로 해서 내년에 밭조성 5년 차인데 내년부터는 명이나물이 많이 올라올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내년부터는 명실상부한 명이나물 밭이 되겠습니다. 고사리 밭은 3년 만에 완성했는데 명이나물 밭은 5년 걸립니다. 5년. 밭 만드는데 5년이란 세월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돈 좀 있으면은 처음부터 4, 5년생을 심으면은 다음 해부터 바로 명이나물 밭이 완성되죠. 멧돼지가 발로 땅을 푹 파서 또 식사하고 간 자리죠. 멧돼지 놀이터입니다. 이뜰에서 3년 전에 밭으로 옮겨 심었는데 엄청 크죠? 땅두릅. 이건 한 6월까지도 계속 순이 올라오기 때문에 올라올 때마다 어린 순을 꺾어가면 됩니다. 4일 전에 많이 꺾었더니 지금은 별로 없죠? 땅두릅. 이렇게 땅두릅도 따가고 명이나물도 따가고, 곰치는 저번에 옮겨 심었는데 아직 어리죠? 더 커야 되고, 하여튼 땅두릅도 맛이 좋습니다. 여기 또 어린 순이 있죠? 어린 순은 꺾어다가 삶아서 먹으면 좋습니다. 초고추장 탁 찍어서 술안주로도 아주 좋습니다. 엄청 큽니다. 찾아보면 또 어린 순이 보이죠?
짜자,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풀인 줄 알고 뽑았더니 명이나물이죠. 새포기가 4년생인데 아주 잘 크고 있죠. 내년 되면 아주 이제 5년생이니까 내년부터는 이제 꽃도 피고 자기 역할을 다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혼자 남겨졌다고 서럽게 울던 짱가입니다. 이제 꼬리를 흔들며 반가워하고 있습니다. 짱가 멀글큰마 울고 있어. 남자가 어? 창피하게. 어이 자식, 또 길가 옆에 고사리 좀 따와야 돼. 밭 쪽에 있는 고사리는 20여 평 되는데 다 땄고 아스파라거스 줄기 좀 따오고 이제 산 쪽으로 갑니다. 4일 만에 왔더니 산 쪽으로 번진 고사리가 제법 나왔죠? 이렇게 밭을 탈출한 고사리들이 여기 많이 번지고 있습니다. 아주 굵고 튼실합니다. 와, 역시 고사리는 산에서 자라야 됩니다. 밭에서보다 훨씬 잘 큽니다. 와, 고사리가 그냥 으짜자. 이건 다음에 와야 되겠죠? 으짜자. 아이고, 여기도 있네. 와, 이건 한 50cm 되는데 부드럽습니다. 한 20cm만 잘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산속으로 도망 나온 고사리가 실하다. 산딸기 밭이죠. 군락지를 이루었는데 얼마 전에는 몇 포기 안 됐었는데 완전 뭐 엄청나게 늘었습니다. 올해는 산딸기도 많이 따먹을 수 있게 되겠습니다. 산으로 진출한 고사리 따러 왔더니 덤으로 또 이렇게 증조 묘소 위에 이렇게 두릅이 있죠. 두릅이 또 2차로 나와 있습니다. 또 꺾어 가야죠. 두릅이 또 나와 있습니다. 와, 아주 좋은 상태입니다. 두릅나무 뒤쪽으로는 북나무가 또 엄청 많죠. 북나무 군락지가 되어버렸는데 북나무 순도 먹는 사람들 있죠. 먹을만 합니다. 저번에 몇 개 따다가 두릅과 함께 삶아서 먹었더니 먹을만 합니다. 이것이 북나무로 일명 소금나무라고 하죠. 가을 되면은 붉게 물드는데 옛날에는 이 북나무를 태워서 소금을 채취했죠. 그래서 소금나무라고 불립니다. 두 채 반을 삶았습니다. 덤으로 아스파라거스는 초고추장 찍어 먹으면 되겠죠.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 감사합니다.